도망가자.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. 넌 금방이라도 올 것 같아. 괜찮아, 우리 가자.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대신 가볍게 짐을 챙기자. 실컷 웃고 다시 돌아오자. 거기서는 우리 아무 생각 말자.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. 있을까 두려울 게 어디를 간다 해도 우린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 너라서 나는 충분해. 나를 봐 눈 맞춰줄래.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. 지금 나랑 도망가자. 멀리 안 가도 괜찮을 거야. 너와 함께라면 난 다 좋아. 너의 맘이 변할 수 있는 곳. 어서 오세요. 어디든지 얘기해줘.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. 있을까 두려울 게 어디를 간다 해도 우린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 가보는 거야. 달려도 볼까. 어디로든 어떻게든 내가 옆에 있을게. 마음껏 울어도 돼. 그달만 돌아오자. 씩씩하게 지쳐도 돼. 내가 안아줄게. 괜찮아. 좀 느려도 천천히 걸어도 나만은 너랑 갈 거야. 어디든 다녀 가자. 손잡고 사랑해. 눈 맞춰줄래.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. 지금 나랑 도망가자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김대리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첫 곡으로 전해드린 곡은 선우정아 씨의 노래 도망가자 전해드렸습니다. 네. 주문을 받으면서 노래를 왔다 갔다 하면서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직원이 오늘 첫 출근이어가지고 네네 상세히 주문해 주세요. 네. <laughs> 주문 제가 받을게요. 네. <laughs> 천천히 골라주세요. 네.
아, 제가 다른 데서 봤는데 여기도 혹시 있나 해서 여쭤보는 거예요.
네. 어떤 거요? 어떤 거?
아니 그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숙성한 그 보드카 있잖아요.
청양고추 넣어드릴 수 있는데,
아 예. 아니 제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보드카 넣어서 숙성한 그게 있던데 혹시 여기도 있나 해가지고 여쭤본 거거든요.
숙성된 청양고추는 있어요. 보드카랑 섞으면 원하시는 맛이 날 것 같긴 해요. 네. 제가 고추 청을 만들어 놓거든요. 네, 그걸 넣으면 그런 맛이 날 것 같아요.
아 진짜요? 아,
네. 제가 찾아보고 타드릴까요? 그거대로. 네. 뭐 말씀하시는지 알 것 같은데, 네.
네, 예.